진보당 강성희 의원입니다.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국민들이 불행해집니다. 어제 벌어졌던 사건은 매우 참담했습니다. 현직 국회의원의 입을 틀어막고 짐짝처럼 끌어내는데 힘없는 국민들은 어떻게 대했겠나 절망스럽습니다. 저는 어제 처음 한번 경호원에게 들려나갔지만 이태원 참사 유족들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엄동설한에 오체투지까지 했습니다. 그, 그제는 삭발까지 하셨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단 한 번도 쳐다보지 않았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그토록 절규했지만 역시 대통령은 그분들의 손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받은 모욕감을 그분들의 찢어지는 고통에 비하겠습니까? 요새 저는 전주의 시장을 종종 갑니다. 거기서 수많은 자영업자분들을 만납니다. 이대로 버틸 수 없다고 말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폐업을 하고 싶은데 계약 기간, 기간 때문에, 위약금 때문에 그럴 수 없다고 합니다. 세가 나가지 않아서 장사를 접을 수 없다고 합니다. 삼천동에 있는 청가물 시장에서 만난 상인은 하루 열 시간, 열두 시간 일하면, 성실하게 하루 열 시간에서 열두 시간 일하면 먹고는 살게 해줘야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대로 살 수 없고 이대로 버틸 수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럼 저는 그분들 말씀을 듣고 뭐라고 답해야 합니까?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그분들의 목소리를 대통령에게 전하는 것이 저의 임무입니다. 그러나 다 말하지 못하고 경호원들에게 막혀서 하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국민들의 목소리를 전해야 하는 국회의원의 책임을 다하지 못해서 죄송할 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공식 사과가 있어야 합니다. 국회의원 개인이 아니라 국민의 입을 막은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라면 반드시 대통령의 사과와 책임자에 대한 문책이 있어야 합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끝까지 싸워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진보당 상임대표 윤희숙입니다. 진보당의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독재 정권의 공포 정치가 민주주의를 끌어냈습니다. 국정기조를 바꿔야 합니다라는 말을 윤석열 대통령에게 전한 진보당의 강성희 의원이 입이 틀어막힌 채 행사장 밖으로 끌려나왔습니다. 윤석열 독재 정권의 공포 정치가 민주주의를 끌어낸 것입니다. 국민의 민심을 틀어막으며 민주주의를 질식시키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공포정치를 폭력으로 실행한 경호실의 난동이라 규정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직접 사과하고 경호처장을 파면하십시오. 진보당은 공포정치로 민주주의를 압살하려는 윤석열 정부에 단호히 맞서겠습니다. 대통령실의 허위사실 유포 등에 대해 관용 없이 법적 대응을 하겠습니다. 대통령실은 강성희 의원의 손을 놓지 않고 강성희 의원이 손을 놓지 않고 소동을 일으켰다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팩트는 강성희 의원은 악수를 가볍게 하고 손을 놓은 것입니다. 오히려 강성희 의원이 말을 마치자마자 경호원들이 앞뒤로 에워싸 험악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강성희 의원의 탓으로 돌리기 위해 대통령실이 지속적으로 거짓 변명과 허위 사실을 유포한다면 반드시 법적 대응하겠습니다. 진보당은 어제의 사태에 대해 국민과 언론인들의 제보를 받겠습니다. 강성희 의원이 끌려나가는 현장 영상이 보도되자마자 진보당에는 분노한 국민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강성희 의원을 대통령 경호원이 가격하는 듯 하다는 우려 섞인 제보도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모든 사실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기 위해 공식 제보를 받고자 합니다. 윤석열 정권의 공포정치에 끌려나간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국민 여러분께서 적극적인 제보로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국정기조 전환을 요구하는 국회의원을 폭력을 동원해 끌어내는 것은 민주주의를 부정했던 군부 독재 정권의 행태와 다르지 않습니다. 대통령을 비판했다는 이유로 국민이 선출한 국민의 대리인이자 헌법기관인 대통령에게, 헌법기관인 국회의원에게 폭력을 행사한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야당에게도 제안합니다. 대통령이 제왕적 권력을 행사하더라도 행정부의 수장일 뿐입니다. 입법부에 자행한 윤석열 정부의 폭력에 맞서 공동행동을 통해 민주주의를 지킬 것을 호소합니다. 다음 주에 야당들과 함께하는 공동대응 계획을 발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